이번에 십일월 십사일에 등장하게 될 신규 캐릭터 호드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루카 다음에 등장하는 팬티가 매력적인 그레이브본의 전사 에스에스알 캐릭터 호드킨인데, 스킬 구성 자체가 피브이피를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봐도 될 정도로 효과적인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현재 공개된 스킬만 봐서는 꿈세계에서 활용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먼저 궁극기를 보면 호드킨이 각 적편 영웅에게 차례로 대포를 발사하여, 이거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궁극기가 대포를 발사하는 겁니다. 궁극기로 적 영웅에게 대포를 발사하여 적중한 적과 인접한 적에게 일정량의 피해를 줍니다. 이렇게 써있는데 여기 보시면 인접한 아군도 공격력의 백 퍼센트의 피해를 받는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걸로 인해 팀 킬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겠지만, 이후에 신화 플러스에 등장하는 스킬을 보면 호드킨의 궁극기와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포를 두 번 이상 맞은 개체는 이후에 피해를 입을 시 피해가 이십 퍼센트로 감소하고, 호드킨은 이 스킬로 최소 다섯 발의 대포를 발사할 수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얘기해서 궁극기로 인해 광역 피해를 주고 아군도 피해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호드킨의 첫 번째 일반 스킬을 보게 되면 호드킨이 일정 시간 동안 에테르 상태에 진입하며 물리 피해에 면역이 되고 생명력을 회복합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타시에서도 봤었죠. 타시처럼 에테르 상태로 진입을 해서 물리 피해를 받지 않게 되는 건데, 일반 스킬을 썼을 때도 이 에테르 효과를 받을 수 있고, 호드킨이 궁극기를 시전하면 사 초 동안 에테르 상태로 진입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근접해야 되는 전사임에도 불구하고 물리피해 면역과 생명력 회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탱킹력을 보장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일반 스킬 자체가 어떤 상대에게 디버프를 건다든지 아니면 자신의 공격력을 극대화하는 그런 스킬은 아니기 때문에 아군 캐릭터와 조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호드킨의 이 번 스킬을 보면 이 타일 원형 안에 있는 적에게 피해를 주고 에너지를 빼앗는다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궁극기와 마찬가지로 광역 피해죠. 그래서 이걸로 상대편의 에너지를 흡수하고 전투를 유리하게 가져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보면 타시처럼 혼자 남아서 캐리하는 그런 그림을 기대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떤 조합을 짜느냐에 따라 이제 호드킨의 value 값이 좀 달라질 것 같긴 한데, tribe deck에서 자신이 속해 있는 그레이브본이 아니라 tribe deck에 용병처럼 끼워 넣어서 상대편 tribe deck과 맞다이 미러전을 할 때 호드킨이 있다면 굉장히 유리하게 진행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물리피해 면역이라든지 에너지 뺏기 이런 것들이 있어서 현재 tribe deck이 챔레나에서 굉장히 강력한 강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호드킨의 유무에 따라 여기서도 좀 차이가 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영웅 mastery 뭐 특별한 거 없이 공격력 증가, 에테르 상태일 때 추가적으로 공격력 증가가 보태지고요. 뭐 다른 캐릭터들처럼 특별한 부분 없이 공격력 증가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신화 플러스 등급에서 얻게 되는 스킬 효과인데, 호드킨은 전투가 시작되면 주변에 공허의 마법을 적용받는 죽음의 파도 전사 두 명을 소환합니다.
여기서 볼 수 있듯이 프라벨처럼 소환수를 활용해 적편을 공격하기 때문에 소환수 기반 근접 딜러이면서 이제 여기 있는 소환수가 공허의 마법 버프를 적용받고 뭐 적에게 공격을 받던지 아니면 아까 대포를 맞아서 아군에게 피해를 준다고 했는데 이러한 호드킨 필살기로 뭐 맞아서 죽던지 어쨌든 소환수가 죽게 되면 주변에 광역 피해를 주고 공허의 마법을 걸게 됩니다. 그런데 궁극기 삼 레벨을 보시면 전무강화 십 강이죠. 전무강화 십 강에서는 궁극기에 맞은 유닛이 공허의 마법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공허의 마법을 강제적으로 걸어버립니다. 이 말은 이제 전무강화 십 강이 되었을 때는 공허의 마법 버프를 궁극기를 맞은 여기 있는 대포를 맞은 모두에게 적용시켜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변수가 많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아직까지 유출된 스킬 내용으로는 이게 정확히 공허의 마법이 번역이 맞는지도 알 수가 없고요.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캐릭터가 나오고 직접 까봐야만 그 성능을 알 수 있겠지만 어쨌든 유출된 정보로만 호드킨을 판단을 하게 된다면 진급과 전무 강화가 많이 필요하다는 조건이 있지만 피브이피에서는 굉장히 좋은 캐릭터로 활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드킨의 챔피언 플러스 효과는 궁극기 대포에 적중당한 적에게 물리방어력이 십 초 동안 십오 퍼센트 최대 두 번 중첩된다고 해서 이제 삼십 퍼센트가 물리방어력을 깎을 수 있기 때문에 챔피언 플러스가 강제되는 그런 캐릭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주문석 효과를 보면 주문석은 에디랑 똑같습니다. 주문석 자체가 자기 버프를 가지고 있고요. 삼 초마다 시간이 지날수록 공격력이라든지 그리고 마법 방어력, 일반 방어력 이런 것들이 오르기 때문에 급속도 올려줘요. 트라이브 덱 조합과 굉장히 궁합이 잘 맞지 않나 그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문석 효과 자체가 어느 정도 좋은 측에 속한다고 볼 수 있는데 트라이브 진영 특성 효과를 받고 던져졌을 때 기존에 있는 캐릭터보다 굉장히 큰 활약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호드킨 스킬 구성에 따른 예상 활약도를 정리를 해보자면 피브이피 전용이고 트라이브 진영에서 활용하면서 반각으로 인한 피브이피 말고도 다른 콘텐츠에서 조커픽으로 활용할 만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반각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크루거처럼 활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월드보스라든지 아니면 깨기 어려운 콘텐츠에서는 호드킨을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거기다가 소환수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소환수 캐릭터들과도 어느 정도 궁합을 맞춰봐야 되고, 호드킨의 궁극기가 아군도 공격하는 특성상 뭐 탈렌하고의 조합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나오게 된다면 연구가 많이 필요한 캐릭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호드킨의 구매 욕구를 자극하는 굉장히 좋은 치장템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챔피언 플러스를 찍고 호감 도작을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머리 장식입니다. 메이나 타시에게 있어서 전혀 밀리지가 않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일단 외모적으로 그 평가가 별로 좋진 않지만 어, 또 취향이 맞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외모적으로 외적으로 이제 너무 과한 비난은 좀 자제를 해주시고, 호드킨 뽑으실 분들은 꼭 머리 장식도 같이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호드킨의 스킬 구성에 대해 알아봤는데 번역에 번역을 거친 이런 스킬 설명들만 봐서 직접적으로 나오게 되면 또 어떠한 활약을 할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호드킨이 나오는 십일월 십사일을 기대를 해주시고 호드킨 다음에는 그레이브본 에스알 캐릭터 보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니는 이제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레이브본 사수 캐릭터로서 에스알 등급으로 나오게 되고 능력치 자체가 굉장히 좋아서 호드킨을 안 뽑으실 분들은 보니를 기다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호드킨에 대한 스킬 설명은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고 저는 호드킨이 나오면 여러가지 공략 방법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